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5살 때의 막내인데, 사실 제가 중환자실 이렇게 한참 떨어져 있으면서 막내 여기 지금 아마 흉터가 좀 있을 거예요. 넘어졌는데 치료를 제대로 못 받은 거죠. 엄마가 있었으면 제대로 치료받았을 텐데 그 상처를 보면 항상 마음이 조금 안쓰럽기도 하고, 아유, 난 진짜.
대표님도 보호자셨기 때문에 투병 과정을 다 거치시면서 힘든 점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제일 힘들었던 때가 언제였는지, 어떻게 또 극복하셨는지.
글쎄요, 사실은 매 순간이 다 어려운 과정이고, 왜냐면 다 처음 겪는 일이잖아요. 예. 앞으로 어떤 일이 발생될지 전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무엇보다 감정적이지 않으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그러려면 저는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환자보다 제가 좀 더 많이 공부를 했고, 그래서 환자의 상황에 따른 대처를 제가 조금 더 발빠르게 했던 것이 환자에게는 조금 더 안심이 되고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간병을 하실 때 마지막 순간에 아, 이제는 정말 마지막이구나, 뭔가 정리가 필요하구나 라고 하는 순간에 어떻게 하셨는지.
네. 일단 더 이상 치료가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주치의한테 들었을 때 사실 어떤 환자나 가족 보호자분들도 쉽게 받아들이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저희도 아이들이 그때는 굉장히 어렸고 다 떨어져 있었거든요. 저만 남편하고 있었고. 근데 이 마지막 시간을 가능하면 온 가족이 같이 좀 마무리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것들을 느끼게 돼서 정말 안 되는 여러 가지 치료보다는 남아있는 시간들을 좀 같이 마무리할 수 있는 이 시간으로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호스피스라는 말을 굉장히 받아들이기 어려워해요. 왜냐하면 마지막에 만나게 되는 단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남편 그 과정을 겪으면서 우리가 완화의료라는 그 분야를 사실 진단부터 같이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 왜냐하면 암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암을 갖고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를 생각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내가 이 암을 갖고 어떻게 끝을 마무리할 것인지를 조금 초반에도 생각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좀 계획됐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저는 마지막은 정말 온 가족이 같이 좀 얼굴 보고 이야기 나누고 마무리할 수 있는 이런 시간들을 좀 가졌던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치료법이 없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큰아이가 몇 살이었을까요?
네, 저희는 큰애는 중3이었고요. 둘째는 4학년, 3학년? <laughs> 그리고 막내는 유치원생이었죠. 지금은 막내가 이제 고3이 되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아빠의 마지막을 가족들이 함께 하는 거는 너무 꼭 필요하고 좋은 시간인데, 그거는 이제 그 어린 아이들한테 아빠의 상황을 설명해야 되는 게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 질문 많이 하세요. 아, 누구에게 이걸 알려야 되고 또 어린 아이들한테 어느 정도까지 이야기를 해야 될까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는데요. 가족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남편 치료에 중추적인 역할을 했기 때문에 하다못해 저희 부모님은 어떤 역할을 해주셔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고 또 아이들한테도 상황을 좀 저는 정확하게 알렸던 것 같아요. 우리 지금 아빠 상황은 이렇다. 그리고 너희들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각자가 뭔가 그래도 아빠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이런 역할들을 주어주는 게 나중에 커서는 저희 큰애도 지금 사실 간호사거든요. 엄마 내가 그때 왜 그렇게 철부지였는지 몰라. 그때 엄마가 그런 얘기를 해줬는데도 그게 와닿지 않아서, 그러니까 지나고 보면 너무 다들 후회가 되는 거예요. 그때는 어렸으니까. 그래서 그런 후회감들이 조금 덜 할 수 있도록 각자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을 조금 주면 그것들로 인해서 나중에 컸을 때 후회하지 않거나 적어도 자기네들이 아빠를 위해서 뭔가를 했다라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심적으로 좀 위안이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제 아이들이 너무 어린 경우에는 엄마가 또는 아빠가 가족이 어떻게 아픈지를 안 알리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저는 근데 아이들을 다 두고 남편을 따라서 병원에서 거의 생활을 했고, 저희는 중간에 이제 중환자실에 들어가면서 거의 아이들하고 제가 끊고 지냈거든요. 근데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5살 때의 막내인데, 사실 제가 중환자실 이렇게 한참 떨어져 있으면서 막내 여기 지금 아마 흉터가 좀 있을 거예요. 넘어졌는데 치료를 제대로 못 받은 거죠. 엄마가 있었으면 제대로 치료받았을 텐데 그 상처를 보면 항상 마음이 조금 안쓰럽기도 하고, 왜냐면 한참 엄마의 보살핌이 필요할 때 제가 옆에 못 있어 줬던 것에 대한 미안함도 있고, 또 그걸 보면서 또 아, 내가 그래도 그 시간에 또 남편한테 올인할 수 있었던, 그리고 또 아이들이 또 잘 자라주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약간 여러 가지 <laughs> 감정을 흉터를 보면 느끼게 되고 있습니다. 아유, 나 진짜.
진짜 그래서 가시고 나면은 그런 심리 보호자분들 심리 치료나 이런 거를 또 하시려고 하시는 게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아까 얘기 드렸지만 큰애는 이제 중학생이었으니까 어쨌든 아빠의 어떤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받았잖아요. 근데 막내는 또 그렇지 않거든요. 이게 아이별로 저희는 둘째도 우울증이 왔고 막내도 약간 심리치료를 받았고 저도 그랬고, 보내고 나서는 사실 제가 제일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났는데 다 힘들었던 거예요. 그냥 아이들은 어리니까 아, 엄마만 있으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사실은 했는데 나중에 커서 보니까 다 힘들었구나라는 생각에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희는 지금은 납골당 이런 데 가면 되게 자주 <laughs> 가거든요. 그 가면 너무 재밌어요. 다들 고자질하는 시간이거든요, <laughs> 남편한테. 그렇게 지금은 좀 즐거운 시간으로, 예, 좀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아쉬웠던 점들을 지금 다른 환우분들에게 나누고 계신 거잖아요. 미리.
그쵸. 제가 그때 미리 알았으면 좀 더 좋았을 것들, 네, 놓쳤던 것들, 이런 것들을, 예, 아쉬운 마음들이 사실은 이제 남아있죠. 아무리 제가 열심히 했다라고 해도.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보완해서 보호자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이건 간단한 건데 혹시 하루에 전화 몇 통이나 받으세요?
네.
환자분들한테?
오늘 보통은 10통에서 20통 사이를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한 번 통화하는데 얼마나
되게 길게 하시는 것 같아요.
1시간을 할 때도 있고요. 제가 사실 이제 오전에도 지금 계속 제가 3시 반 이후로 상담을 다 미뤄놨는데 아침에 막 새벽에도 문자 오거나 또 제가 혼자이다 보니 24시간 그냥 열려 있습니다. 제 번호는 그냥 전국에 다 오픈, 전국 다 오픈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시도 때도 없이 오죠. 네.
전화 받아주시는 게 아니라 어떤 때는 병원도 같이 가시고.
동행 서비스 같은 거 많이 해드리고 있고, 상담을 하다 보면 병원에 이제 다녀오셔서 의료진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데 그걸 완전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아라고 얘기했는데 어라고 받아들이시고, A약을 얘기했는데 B약을 받아들이시고, 진짜 굉장히 그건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뭔가 진료실에 같이 좀 들어가 드려서 그 부분을 조금 이해를 시켜드리는, 그러면 사실 의료진도 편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교수님들께는 아니지만 친한 교수님들께는 제가 미리 어느 날 같이 그날 진료를 같이 동행하겠습니다 하고 미리 얘기 드리면 제가 그 진료실에 이제 같이 들어가서 진료 이야기 같이 듣고 나와서 그 부분에 대한 이해를 돕도록 또 설명을 드리고, 왜냐하면 짧은 진료실에서 궁금한 건 너무 많은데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 부분들을 제가 많이 이제 해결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죠.
우리 방송 나가면 전화 더 오시는 거 아니에요?
신장 환자가 그렇게 <laughs> 많지는 않을 것 같아서요.
이제 지금 활동하시는 것처럼 신장암 환자들이나 보호자들에게 이제 의미 있는 프로그램을 계속 제공하고 뭔가를 하시려고 하면 사실 환우회 자체가 경제적으로도 좀 여유가 있고 뭔가 자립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하잖아요.
네. <laughs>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데 단체가 지속 가능하려면 사실은 이제 재정적인 부분이 튼튼해야 되고 지금은 사실 운영하는 사람이 저 혼자이다 보니 많은 일들을 하고 있지만 또 어찌 보면 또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서 항상 죄송하기도 한데
지금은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데요? 비용적인 부분으로는?
저희는 이제 사단법인이 돼서 기본적으로 이제 회원분들이 조금 후원을 해주시고 계세요. 월 한 300 좀 안 되게. 저희 신장암 치료 환경에서는 다들 비급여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마음의 여유가 그렇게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환자분들이 돌아가시면 또 했던 기부도 또 다시 끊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런 것들이 좀 해외에서는 왜 치료받던 환자분들이 돌아가시면 그분의 재산을 또 기부하거나 단체가 좀 더 커지라고 이런데 약간 기부 문화가 좀 다른 부분도 있어서 회원이 아닌 또 많은 이제 기업이라든지 또 조금 이런 분들이 좀 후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사실 참 그런 부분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후원을 해주시면 많은 힘이 될 것 같다고 말씀하셔야죠, 대표님.
네네네. 그렇죠.
<laughs>
<laughs> 그러게요. 제가 돈 얘기를 못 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하죠? 단체에 많은 좀 관심과 후원을 해주시면 신장 환자 가족분들이 좀 더 힘이 돼서 치료를 더 잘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표님 여기에 다 쏟고 계신데 그러면 대표님도 생활을 하셔야 되잖아요.
월급 받으셔야죠.
저 아직은 제대로 된 월급은 활동비는 좀 받고 있고요.
월급 못 받으실 것 같은데.
작년부터는 처음에 다 제 돈을 쏟아부어서 <laughs> 하고 있었죠.
아니, 근데 아이도 셋이시고 사실은 가장이신 거잖아요.
네, 그렇긴 하죠. 사실은 이제 <laughs> 그러니까 남편이 이제 사실 굉장히 욕심이 많았던 사람인데 그 남편이 가면서 정말 이렇게 손을 나중에 정말 쫙 피고 가더라고요. 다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진짜 밥만 먹고 살면 되지 않을까? 뭐 이제 이런 뭐 조그맣게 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서 그냥 생계는 그냥 <laughs> 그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돈보다는 모르겠어요. 돈이 중요하기도 한데 아직 저도 제 집이 없어서. <laughs> 네.
그런 생활들을 하고 <laughs> 있습니다. 갑자기 우울해지네요. <laughs> 네.
사실 세 아이의 엄마로서 남편을 간호하고 또 하늘로 떠나보내시고 그 과정 자체가 어려웠을 텐데, 그래 힘들었던 경험을 오히려 잘 나눠서 지금까지 신장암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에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희망의 등대가 되고 있다는 것이 옆에서 보는 저도 아, 정말 대단하시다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도 그렇게 환우회를 잘 이끌어 가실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